네, 하이러닝의 주요 기능인 이 학습 진단 기능인데요. 네, AI 기반의 AI 학습 진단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네, 지금 시스템 업그레이드, 시스템 개선 때문에 네, 3월 달까지, 3월 4일이 될 때까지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. 어쨌든 상단에 여기 학습 진단에서 AI 학습 진단, 여기서 학생들의 학습을 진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과목 개설 시에 설정한 교과나 학년에 따라서 단원별 진단 평가를 실시하고 있고 단원별로 4번, 4회 정도까지 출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네, 요거는 경기도교육청 장학자료인 AI 활용 맞춤형 교육 가이드 2 네, 내용을 참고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있는데요. 여기 요 학습 진단 여기 눌러가지고 4번까지 할 수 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여기 우리 반 국어 여기 AI 학습하면 이제 나중에 뜰 겁니다. 그래서 과목 또는 수업을 선택하고요. 네, 진단할 단원을 선택해가지고 네, 응시기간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네, 이렇게 뭐 문제 리스트 확인하고 학습 진단을 생성해가지고 네, 진단 문제는 4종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네, 이제 오른쪽에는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고요. 문제 리스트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여기 클릭하면 이제 네 종류가 나타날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지막 학습 진단 생성하기를 눌러서 만들 수 있습니다. 진단을 하고 나면 이제 결과로 이제 확인해야겠죠. 그래서 진단 결과로 가면 종합적인 결과, 개인별 결과를 보여준다고 합니다. 여기 종합 결과가 있네요. 뭐 다소 미흡 이런 거 뜬다고 합니다. 3월 달이 되면 학생들 뭐 3월 2일 날 하면 좋겠지만 3월 4일 이후에 3월 4일에도 조금 불안정할 수 있으니까 첫 주는 학생들과 자기소개 같은 거 하고 네, 선생님과 조금 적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한 다 3월 둘째 주부터 좀 잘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종합 결과 나오고 네, 학생별 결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나온 거면 좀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문제 유형별로 네, 개념, 응용, 심화 뭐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. 시간 같은 것도 이렇게 통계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예쁘게 잘 나오네요. 네. 이렇게 정답률 평균 같은 것도 나오고요. 네.